네, 400m 주니어 대회 여자 우승 서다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가장 먼저 우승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들었던 생각이 또 궁금해요. 약간 그런 것들은 제가 들을 기회가 잘 없거든요.
아무래도 400m니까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가자 생각하면서 뛰었어요.
네. 네, 또 남은 2020년의 계획이 또 궁금합니다.
더 좋은 성적 갖고 싶어요.
네. 네. 그럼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 혹시 있을까요?
코치님이 제일 먼저 생각나고 부모님도 보고 싶어요.
네. 아, 정말요. 코치님이 많이 잘해주시는 건가요?
네.
네, 지금까지 서다현 선수 만나봤습니다.